3.1절 그 운동기념관이 여기 안성에도 있네. 어, 어, 그렇구나. 음, 음. 이야, 멋있다. 아, 나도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겠다. 음, 이야.
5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공도 안성 IC 방면 3시 방향입니다.
오늘 선글라스 끼고 한번 돌아다녀보자.
이어서 회전 교차로에서 12시 방향입니다.
좋아. 와, 잘 어울려, 선글라스. 김, 에, 김두한 닮았잖아, 김두한.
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공도 안성 IC 방면 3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회전 교차로에서 12시 방향입니다.
와. 음,
1km 앞 부양터널 분기점이 있습니다.
음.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공도 안성 IC 방면 3시 방향입니다.
도스? 왜? 눈이 안 좋아?
이어서 회전 교차로에서 12시 방향입니다.
아, 에헤. 또 그런 게 있구만. 음. 참, 예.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공도 안성 IC 방면 12시 방향입니다.
어, 아, 우리 장석훈 대장님, 친절한 미자씨. 맨날 고기나 5kg 갖고 오라고 있었고, 그지? 아휴, 나이씨.
500m 앞 공도 안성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아니까 서픈 형이 본인은 장소 제공해주고, 우리 저기 학선이는 저기 뭐 소주도 한 박스 갖고 온다 이지. 아,
300m 앞 공도 안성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어, 아, 우리 저 집사람도 오라고 해서 같이. 아이 그래. 그런 게 좋은 거예요. 막 나도 대전에 있으면 집사람 오라면 막 맨날 와 같이. 그게 뭐 나쁜 게 하나, 아니 뭐가 나빠? 그거 다 가족들인데.
잠시 후 공도 안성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래, 그렇지. 아, 학선이는 그래도 보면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 좋아. 학선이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.
300m 앞 안성 천안 방면입니다.
아, 어, 이야. 아.
잠시 후 안성 천안
야, 300개 중에 장도영도 있어? 야, 영광인데, 이거? 아이, 나, 씨. 학선아, 뭐 먹고 싶냐? 밥 살게, 내가. 어? 야, 씨, 아, 영광이지. 씨, 저기, 뭐요, 어? 아, 우리, 아, 아, 그래, 좋네. 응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아이고. 벌써 도착했어? 몇 박스야?
1km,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세 박스. 아유, 금방이네. 그지? 어우, 아. <laughs> 아이고, 막. 야, <coughs> 이게 뭐냐? 문 열었더니, 아, 이게, 씨, 뭐, 먼지가 많이 나오. 아유. 아, 황사철인가, 지금? 아유, 막 눈 아프다, 야, 씨. 뭐 이렇게 먼지들이 많이. 야, 뭐, 저, 우리, 어, 아, 이학선, 우리, 저기, 좀 있으면 이제 부대장 될 거 아니야.
500m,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야, 이학선 부대장. 야, 아, 대장도 한번 하고. 저기, 우리, 어? 아이고, 참. 야, 그, 저기, 어? 어려운 일 왜 하려 그래? 저기, 나보고 저기, 내 부팀장이라고 막 그랬었는데, 내가 그래서, 어? 아유, 야, 저기, 재정아, 너는 팀장감이다. 내가 그랬지. 대장을 했지. 내가 저기, 재정이한테 맨날 그랬거든. 야, 저기, 마재정 대장 맨날 내가 그랬거든.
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어? 대장이라고 맨날 불렀지, 내가. 응. 아이고, 날씨가. 어? 25일 날? 25일? 거기가 월요일이야? 월요일 날 가야지. 그날 쭈꾸미 먹으러 가는데. 응? 어. 나 두 번 갔다 왔지. 거기 파리바게뜨 맞은편 쪽에 있잖아. 어. 야, 학선이가 은근히, 야, 그런 데를 아는구나. 응? 오,
급회전 구간입니다.
어.
안전운행하세요.
어이구, 안 되지. 야, 이씨, 안 돼. 참. 아, 학선이는 그래도 큰 차 운영하니까 재밌겠다. 차 운전이. 어이, 안 돼. 아, 자, 멋있어. 야, 학선이는 그래도 보면은, 야,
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대단하다, 학선아.
1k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안성시청 시의회 천안 방면 12시 방향입니다.
멋있어, 항상.
1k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안성시청 시의회 천안 방면 12시 방향입니다.
뺐어, 차? 어. 아, 할머니랑 싸우면은 져. 할머니도 세. 아. 아, 에? 안에다가? 냉장고? 미친 거지. 그런 데가 어딨어. 이뻐? 사장님 이뻐?
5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안성시청 시의회 천안 방면 12시 방향입니다.
그럼 해줘. 아, 그랬구나.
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안성시청 시의회 천안 방면 12시 방향입니다.
대단하다. 아, 대단하다, 대단해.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안성시청 시의회 천안 방면 12시 방향입니다.
자, 아이고.
대지 말래? 대지 말래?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자. <coughs> 이야, 멋있네, 학선이. 멋있어. 이야, 멋있어. 앞에 놓으면 되지 뭐. 예, 멋있어. 이야, 없어졌어?
1km 앞 종합운동장 안성시청 시의회 일죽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1km 앞 대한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.
아, 응. 오, 오, 아하, 아하, 아하. 배송기사를 이해해준다고? 나는 막 그 저기 뭐 냉면 달라고 하면 4개 넣어주고 그래? 아? 응. 왜? 왜? 어. 주면 받아? 그 가서 버려? 가면서? 예. 아니 집에도 막 먹을 거 잔뜩 하잖아. 응. 그렇구만.
아,
500m 앞 종합운동장 안성시청 시의회 1쪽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하, 어,
300m 앞 종합운동장 안성시청 시의회 1쪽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어, 아하,
300m 앞 종합운동장 안성시청 시의회 1쪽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오, 아, 학선이, 예? 덕분에 내가 부대찌개 맛있는 집에 가서 부대찌개 먹어야겠구나.
잠시 후 종합운동장 안성시청 시의회 1쪽 IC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그래, 그럽시다. 응. 야, 멋쟁이야, 씨. 학선이는 멋쟁이. 벌써? 금방이네. 퇴근이야, 이제? 야, 어, 오. 대덕터널, 안성의 대덕터널. 어, 그렇구나.